다항식 px에 대해서 pa 값을 구해달래. 그러면 맨 처음 얘들아, 얘가 지금 항등식이잖아. 항등식이라고 나와 있잖아. 나 a의 값을 먼저 구해야겠지? X에 얼마 대입할래? 3 대입해야겠죠? X에 3 대입해야지 얘가 0 되니까 이만큼이 사라질 거 아니야. 그죠? X에 3 대입할 거야. 3 대입해주면 27 마이너스 4 곱하기 9니까 36 더하기 3a 더하기 1은 우변은 마이너스 2가 되겠지, 이렇게. 그럼 얘 계산해주면 얼마야? 3a에다가 마이너스 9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8은 2 마이너스 2. 그럼 3a는 6이 돼서 a의 값은 2가 되네. 그럼 우리한테 결국에 뭐 구해달라는 거니? P? 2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 아니야? 그치? 내가 알고 있는 거 얘들아, px가 뭔지는 몰라. 근데 p2의 값을 구해달래. X에 얼마가 대입된 거야? 2가 대입된 거야. 아, x에 2 대입해달라는 소리입니다. 지금 a가 a라고 나와 있지? 나 p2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양변에 2를 대입할 거야. 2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는데? 8 마이너스 16 더하기 4 더하기 1이 되고 얘한테 2 대입해주면 요거 뭐가 되는데? 마이너스 p 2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럼 얘 계산해주면 얼마야? 마이너스 8 플러스 5니까 얘가 되네. 그럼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p2가 되죠? 따라서 p2의 값은 얼마 나와? 1. 요렇게. 다음 98번. X의 값에 관계없이 등식이 성립한다는 건 얘가 항등식이라는 소리죠. 항등식이라는 말은 내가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상관이 없어. 그러면 지금 px가 뭔지 모르니까 우변을, 미안, 좌변을 0으로 만드는 게 좋겠죠? 그럼 x에 뭐 대입할래? 1 대입해주는 게 좋겠지, 일단. 그냥 x에 1 대입할게. X에 1 대입하면 요 놈이 0이 되니까 우변은 싹 다, 미안, 좌변은 0이 될 거고 x에 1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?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돼서 a 더하기 b의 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나오는 거죠. 그 다음 두 번째 얘들아, 또 뭐 대입할래 x에? 뿔마 루트 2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x제곱에 2를 대입해도 상관없는 거잖아. 그지? 왜 x제곱으로 가냐면 얘가 지금 x제곱의 제곱이잖아. 그죠? 그러면 x제곱에 2를 넣는다는 건 요 놈이 2가 되니까 마찬가지 좌변 없어질 거고요. 그럼 얘는 x제곱에 2가 들어가는 거니까 2의 제곱인 4가 될 거고, x제곱에 2를 넣는 거니까 2a 플러스 b가 된다는 거지. 따라서 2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4라는 거겠죠. 됐지? 그럼 이제 얘네 둘이 뭐 해주면 돼? 연립해주면 되겠죠. 마이너스 a는 3, a는 3이고 b의 값은 마이너스 5 요렇게 나오겠네. 맞냐 근데? 뭐래? 내가 잘 계산했냐? 마이너스 3이네. 마이너스 4. 그럼 b는 2가 되겠다 이렇게. 그럼 됐죠? 그럼 얘 제곱해서 9, 제곱해서 4, 더해서 13 요렇게. 됐니 얘들아? 응. 6번. 자, 저 식을 x-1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4래. 그러면 첫 번째 x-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라는 건 x에 얼마 대입해? 1 대입했을 때 얼마 나왔다는 거야? 4 나왔다는 거죠. X에 1 대입할 거야. 요 식에 x에 1 대입할 거야. 얼마야? 1 더하기 a 더하기 a 플러스 3 마이너스 2가 4라는 거야. 그러면 2a 플러스 2는 4가 될 거고요. 2a는 2가 돼서 a는 1 요렇게 나오겠죠. 그럼 다시 얘들아, 요 다항식 x5제곱 더하기 x제곱 a에다 1 대입해주면 4x 마이너스 2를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몫이 qx래. 어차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q 마이너스 1이잖아. 그럼 qx를 직접 안 구하고 검산식을 쓸 거야. 그럼 x 마이너스 1에 몫이 qx고 나머지가 4니까 요렇게 쓰겠죠. 됐어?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지금 뭐야? q 마이너스 1이잖아. x에 얼마 대입했어? 마이너스 1. 그럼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줄 겁니다. x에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 q 마이너스 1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. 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2 q 마이너스 1 플러스 4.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2 q 마이너스 1 q 마이너스 1은 얼마? 5 요렇게 나오는 거죠. A 구했고 q 마이너스 1 구했고 더해서 6 요렇게. 9번.
저 다항식을 x-1로 나눴을 때 나머지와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같대. 그러면 잘 봐 얘들아. 내가 얘를 x-1로 나눴을 때 나머지야. 그럼 이 식에다가 얼마 대입한다 그랬어? 1 대입할 거야. 그럼 내가 얘를 fx라고 하면 f1이 나머지가 되겠죠? X 더하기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x에다 얼마 대입하는 거야? 마이너스 2. 얘를 0 만드는 x값. 다시 말해서 f1이랑 f-2가 같다는 거죠. 나머지가 같다는 거니까. 다시 말해서 요 식에다가 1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 대입했을 때가 같다는 거야. x에 1 대입하면 1, 마이너스 a 플러스 4는 마이너스 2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2a 플러스 4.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4에다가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5네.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9, a는 3 요렇게 나와주면 끝나겠네. 됐죠? 13번. 자, 또 볼게요. 우리 2차식으로 나누는 거는 무조건 검산식 쓰고 시작한다고 했어. 자, 저 다항식 px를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x 더하기 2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지 몰라. q1이라고 쓸게요. 그리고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1이래. 여기까지 됐지. 그러면 이때 얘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없어? 있죠? 인수분해 어떻게 해? 어떻게 돼?
X 두 개 넣고 y나 2죠. y 2랑 1 더하면
그치? 마이 1이랑 마이 1이랑 마이잖아. 그러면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2 q1에 요렇게 되겠지. 요거 하나. 그 다음 두 번째 px를 이번에 뭘로 나눴대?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3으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지 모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래. 이렇게. 이때 얘들아 나누는 식이 다르니까 몫은 좀 다르게 써야 돼. 그래서 Q1, Q2로 쓴 겁니다. 그리고 얘 인수분해 또 돼, 안 돼? 되죠? 뭐랑 뭐로 돼?
X랑 X랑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1.
마이너스? 아니지, 플러스인데.
아, 플러스 3.
플러스 1, 플러스 3으로 되겠죠, 이렇게. 됐지, 이렇게? 그러면 잘 봐, 얘들아. 내가 지금 얻은 식이 요 식이랑 이 식이야. 검산식은 항등식이라 그랬어. 그럼 내가 이 식에다가 아무거나 대입해도 된다 그랬죠. x에 뭐 대입하고 싶어?
얘 0 만드는 값 1, 얘 0 만드는 값 2. 그거 두 개 대입할 거야. 그러면 x에 1 대입하면 P1은 얘 1 대입하니까 0이 돼서 이만큼이 사라지겠지. 다 0 곱해지는 거니까. 1 대입해주면 4 빼기 1이니까 3 요렇게 될 거야. 됐지? 또 2 대입해주면 얘 0 대입하니까 요거 다 사라질 거고, 아, 2 대입하니까 미안. 2 대입해주면 8 빼기 1이니까 7이라고 나오겠네요. 됐냐? 그 다음에 얘들아, 얘한테는 뭐 대입할래? 여기다 뭐 대입할래? 마이너스 1이랑 마3. 얘네 둘이 0 만드는 거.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가 0 되니까 곱해서 0이니까 다 사라지죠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4 나오겠네. P 마이너스 3은 얘 마찬가지로 0 돼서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3 대입하니까 6이라고 이렇게 나오겠죠. 됐지? 그럼 지금 우리한테 알려준 게 이거야, 문제에서. 그리고 우리한테 뭐 구하라 그랬냐면 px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달래. 그러면 이때 몫은 또 뭔지 몰라. 그리고 나머지를 써야 되는데 나머지 몇 차 나온다 그랬어? 2차로 나눴으니까 1차 이하 ax 플러스 b로 둘 겁니다. 그럼 내가 구해야 되는 건 ax 플러스 b가 되겠죠? 그러면 얘 또 인수분해할 거야. 인수분해해주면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2, x 플러스 1 요렇게 되겠지. 그럼 잘 봐 얘들아. 지금 또 요 식이 나왔네. x에 얼마 대입? 2. 얼마? 마이너스 1. 그거 두 개 대입할 거야. X에다가 2 대입할게. 그럼 P2는 여기 2 대입하면 0 되니까 또 이만큼 사라지겠죠. 2 대입하면 얼마야? 2a 플러스 b. 근데 P2가 뭐라고 나왔지? 7이라고 앞에서 구했네. 아, 따라서 요 놈은 7이야 이렇게. 두 번째 x에 얼마 대입? 마이너스 1 대입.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? P 마이너스 1은 얘 또 0 되니까 이만큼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대입해주면 4가 되겠죠. 이렇게. 됐지? 그럼 두 개. 연립 빼줄 거야. 그러면 3a는 3이니까 a는 1. A에다 1 대입해주면 b의 값은 5 나오겠네. 걔를 여기다가 다시 대입해줘야겠죠? 요 놈이 나머지니까. 나머지는 x 더하기 5 요렇게. 다음 16번.
다항식 px를 x 빼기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래. 그럼 얘들아 또 봐봐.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라는 건 x에 얼마 대입했을 때? 1 대입했을 때 얼마라는 거야? 4라는 거야. P1은 4래. 그리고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얘래. 아, 그러면 px를 검산식으로 쓸게요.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얘라는 거죠. 그치? 이때 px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r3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네? 그럼 잘 봐, 얘들아. Px를 x-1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이렇게 나눴을 때 몫은 뭔지 몰라. 그리고 나머지를 rx라고 하겠대. 근데 나 지금 몇 차로 나눴어? 3차로 나눴어. 그럼 나머지 몇 차 나와야 돼? 2차. Ax제곱 bx 플러스 c 요렇게 되겠죠. 됐지? 근데 얘들아 나는 뭘 알고 있냐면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x 더하기 4라는 거를 알고 있어. 됐어? 그러면 이 식을 조금 변형을 해볼 건데 어떻게 변형을 할 거냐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로 좀 바꿀 거야. 그러면 얘네들이 자리 바꿔서 다시 쓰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에 x 마이너스 1 q1x 더하기 요렇게 좀 쓸게요. 지금 그냥 얘네들이 자리 바꾼 거밖에 한 거 없어? 근데 얘들아 이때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이놈이고 나머지가 얘라는 거 말이 돼, 안 돼? 안 되잖아. 똑같이 2차로 나눴는데 나머지 2차로 나올 리가 없잖아. 그러면 얘를 한 번 더 나눠주겠죠? 맞아. 얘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한 번 더 나눠줄 거야. 그러면 최고차항이 a가 나와야 되니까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 몫이 뭔가 나오고 나머지가 뭔가 나오겠지. 근데 얘네들이 곱해서 x제곱 나와야 되잖아. 그럼 여기 뭐 나오겠어? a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미 여기 나와 있죠. 그지? 그래서 플러스 3x 더하기 4 이렇게 쓰는 거야. 됐어? 됐니 여기까지? 그러면 식이 어느 정도 나왔다. 얘 다시 쓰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에 q1x 더하기 요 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됐어? 그러면 이제 뭐만 구하면 되냐면 a만 구하면 되더라. a만. 이 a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p1이 지금 4라고 나와 있네? 대입해 줄 겁니다. x에 1을 대입할 거야. x에 1 대입해주면 요것도 없어지지.
X에 1 대입해주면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3a 더하기 1 대입해주면 7이 되네. 아, 얘가 P1이야 지금. 여기다 1 대입했으니까. 근데 그 P1이 얼마래? 4래. 아, 그러면 마이너스 3이 3a니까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라고 나온 거죠. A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했어. 그러면 잘 봐. 내가 지금 이 식을 변형한 게 요 두 번째 요만큼의 식이지. 근데 다 구하지 않았니? 얘 다시 쓰면 뭐가 되는데? 마이너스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더하기 3x 플러스 4 요렇게 되는 거잖아. 그죠? 그럼 얘 마이너스 분배해주면 어떻게 되는데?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3x 플러스 4. 그럼 얘 다시 쓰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. 요게 나머지가 되겠죠? 얘가 rx니까 x에다가 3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9 플러스 6 플러스 3이니까 0 요렇게 되겠네. 됐냐? 어렵지? 22, 3번. <clears throat> 자, px를 x 빼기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2래. 그럼 첫 번째 얘들아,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라는 건 x에 얼마 대입? 3 대입. x 마이너스 3을 0 되게 만드는 거. p3이 2라고 주어진 거야. 그리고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8이래. 그럼 x에 다시 얼마 대입? 마이너스 2 대입. 그럼 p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8이라는 거야, 이때. 그리고 이때 qx를 x 더하기 2로 나눴을 때 나머지에 대해서 나와 있네. 그러면 지금 요 첫 번째 식을 가지고 검산식을 좀 쓸 거거든요. 어떻게 될 거냐면 px는 x-3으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2래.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. 나한테 뭐 구해달라 그랬어? Qx를 x 더하기 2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해달래. 그럼 qx에다가 얼마 대입? 마이너스 2 대입한 값을 구해달라는 거잖아. q-2를 구해달라는 거야. 그러면 얘들아, 나 q-2를 구해달래. x에 얼마 대입해달라는 소리야? 마이너스 2 대입해달래. p-2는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5 곱하기 q-2 더하기 2가 되겠죠? p-2가 얼마라 그랬어? 마이너스 8이라 그랬네. 아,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8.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5 q 마이너스 2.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5는 q 마이너스 2네. 근데 뭔가 잘못됐는데?
아, 아니구나. 잠깐만.
넘겨야
잠깐만. 나 한 거야? 아, 맞네. Q 마이너스 1. 잘못되지 않았구나. 2 이렇게 맞구나. 됐죠? 이렇게. 다음 23번. 다항식 저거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5래. 자, 그럼 얘도 일단 검산식으로 좀 먼저 써볼게요. 얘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5래. 일단 썼지? 그 다음 얘들아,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에 대해서 나와 있잖아. 요 식에다가 얼마 대입해?
마이너스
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얼마 나왔다는 거야? 5 나왔다는 거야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a 플러스 6이 5라는 거네. 계산해주면 3 빼기 a가 5라는 거니까 a의 값이 마이너스 2라고 나왔죠. 그럼 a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해. 됐죠? 여기까지? 이때 뭐 구해달래? qx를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해달래. 여기에다 얼마 대입해달라는 소리야? X에다가 1 대입하라는 소리죠. 아, 우리한테 뭐 구해달래? Q1 구해달라는 소리야. 그럼 Q1 구해달라는 소리는 X에다가 1 대입해달라는 소리 아니야? X에 1 대입해달래. 1 대입해달래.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플러스 6은 1 대입하니까 2, Q1 더하기 5. 계산하면 얼마니? 3은 2Q1 더하기 5. 넘어가면 마이너스 2는 2Q1이니까 Q1의 값은 마이너스 1 요렇게. 40, 41번. 요거는 쌤이 그때 결론만 거의 설명을 했었는데 쉽게 말해서 얘를 지금 x 더하기 1로 계속 조립제법을 하는 거라 그랬어. 첫 번째 나온 나머지가 C, 그 다음 B, 그 다음 A 요렇게 써준다 그랬어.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 x제곱 빼기 1이니까 1차, 0, 아 뭐야 2차, 0차, 에 뭐래 <laughs> 2차, 1차 없고 마이너스 1 이렇게 쓰겠죠. 계수들 다 써준 다음에 뭐로 조립제법 하고 있냐면 x 플러스 1로 조립제법 하고 있죠. X 플러스 1로 조립제법 해준 거니까 얼마 써주면 돼? 마이너스 1 써줄 거야. 내려와서 1 곱해서 마이너스 1 더해서 마이너스 1 곱해서 1 더해서 0이지 이렇게. 처음 나온 나머지가 0이죠. 그러면 제일 끝에 있는 놈이 0 되는 거야 이렇게.
그 다음에 다시 얘네 가지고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 해줄 거야. 그럼 내려와서 1 곱해서 마이너스 1 더해서 마이너스 2 돼서 얘가 0, 얘가 나머지지. 그럼 그 나머지가 두 번째 마지막 이 1은 맨 앞에 거가 돼주면 되는 겁니다. 한 번 더 해볼게. 뒤에 것도 똑같아. 이번에는 x-2로 조립제법 하는 거야. 그럼 요 식에 대해서 계수를 다 써주면 1, 2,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3. 여기에다가 2 쓰겠지? x 빼기 2로 조립제법 해줬으니까 내려와서 1 곱해서 2 더해서 4 곱해서 8 더해서 2 곱해서 4 더해서 1 제일 마지막 게 나머지죠? 이 나머지가 제일 끝에 거. 됐죠? 그 다음 또 2로 나눠줘. 내려와서 1 곱해서 2 더해서 6 곱해서 12 더해서 14 나머지가 그 앞에 거. 됐죠? 그 다음 또 해. 2로 나누면 1 곱해서 2 더해서 8 요 나머지가 그 다음. 그 다음 얘가 제일 앞에 이렇게 오는 거야. 됐죠? 그래서 ABC 채워줘서 계산해주면 됩니다.